오늘은 어, 크롱이 세차를 하면서 발수 코팅도 해줄 건데 어, 요 글라코 요 까만색 요 제품이 진짜 일 년 이상을 가더라고요. 물론 와이퍼를 그렇게 사용하지 않는다는 전제하에 한 이 년까지는 갔던 것 같아요. 이걸로 발수해줄 거고, 요거 유막 제거제 먼저 써줘야 돼요. 그래서 유막을 제거를 하고 그 다음에 글라코 똑같은 저 발수 코팅제로 이제 코팅을 해줄 겁니다. 근데 평일 아침인데도 이렇게 웨이팅이 있네요.
이날은 친한 동생의 청첩장 모임이 있어서 오랜만에 대중교통을 타고 시내로 나가봤어요.
상록회관에 청첩장 모임을 하러 왔어요.
모임 장소는 문래동에 있는 상록회관이라는 고깃집. 고깃집인데 해물도 팔더라고요.
유튜브 하실 건가요?
네, 올릴게요. <laughs> 이야, 청첩장. 어머, 너무 예쁘다. 어, 가지마.
아니 먹는데
어. 어, 왜?
이 차는 문래포차 일사사이라는 루프탑 술집으로 이동. 야장하기 딱 좋은 날씨라고 좋아했는데 해지니까 꽤 쌀쌀하더라고요.
어. 어, 분위기 정말 좋다. 어.
삼 차는 채윤희라는 곳인데 몇 번 와봤지만 루프탑은 처음이에요. 추워서 실내로 들어가려 했는데 야외에 따뜻한 난로가 있어서 오히려 딱 좋았어요. 시원한 바람, 따뜻한 난로, 맛있는 안주.
낭만적이네요. 조명, 온도, 습도.
우리 예비 신부, 예신님.
그리고 다음날 친척 결혼식이 있어서 가는 길에 시흥 하늘휴게소에 잠깐 들렀어요.
시흥 하늘 휴게소에 구경하러 왔습니다. 이모랑 엄마랑 짜잔.
구두는 오래 신기에 불편하니까 이렇게 슬리퍼도 따로 챙겨 다녀요. 알리에서 저렴하게 샀는데 진짜 편해요, 이거.
슬리퍼 귀엽다. 이거 까만 거.
어머, 너무 귀여워.
와, 이걸 여기 씌우는 거야. 얘한테 한번 씌워봐, 오랑우탄.
잘 씹어. 이거야.
<laughs> 바지 왜?
이거 너무 귀여워.
어머, 속바지.
블루머. 귀여워.
뭐 인형 옷입히가 있어.
핸드백, 핸드백 봐, 핸드백.
어머, 이런 게 얼마야,
핸드백.
너무 귀여워.
하나에?
자, 헤드폰도 있어요.
어머, 짱 귀여워.
귀여워.
웬일이야.
셀펑 바지. 너무 귀엽다.
어.
에코백.
아, 귀여워. 응.
어, 똑딱이 단추도 달았어.
어머.
세상에.
세상에나.
세상에 이런 일이. 음, 순이 사주고 있다, 이런 거.
핑고.
이런 거, 사이즈 이거다.
순이.
그럼 팡팡하게 해도 돼.
어, 어머, 얘 귀여워. <laughs>
이거 포테이토. 아, 그래?
그 순한, 세상 순한 그
귀엽다.
동물.
얘 너무 귀엽다.
만 사천 원인데 이게 옷이 만 오천 원이래.
어. 옷이 만들기 더 어려울 것 같아.
조금만, 어, 이런 거는 좀 싼가 봐.
조금해서.
만 사, 만 오천 원.
손가락이 엄청 섬세해야 저, 저거 만들려면. 오, 오, 뭐야.
<laughs> 얘는 얼마야?
어, 몰라? 어디 달렸어? 여기 있다. 사만 구천 원.
사, 오, 오, 엄청 귀여워. 앞에 가서 보고 싶어.
너무 귀여워. 어머, 세상에.
가방도 있어.
그럼 속에 비어있는 거야, 가방은?
저,
여기 봐라.
이게 인형 가방이잖아.
가방이야. 너무 귀여워.
안에 공간이 얼마나 나와?
너무, 너무 귀여워.
아, 그냥 패션 가방이네.
어머, 속이. 음.
어.
굳이?
이것도 가방이야.
그냥 메고 댕기는 거네.
요즘 어린애들 이거 메고 다니더라.
자, 입맞춤 한번 들어가 볼게요.